삼성 갤럭시북 사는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인텔 코어 상표 i7 프로세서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어 있어 일상적인 사무작업과 학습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삼성 멀티 컨트롤 기능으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조작할 수 있어 작업 효율성이 크게 향상됩니다. 배터리 사용 시간과 충전 속도도 만족스럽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가성비와 성능에 매우 만족하며 윈도우 설치가 되어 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노트북은 가성비 좋은 선택을 원하는 대학생과 직장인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